사진 그 스냅샷까지도 팁 주라 그랬는데 우리가 계산 잘못해가지고 사진 스냅이 만약 얘네 예를 들어 찍는 게 뭐 십만 원이다 해봐. 잘못 계산해서 팁을 오만 원을 줬어.
네, 감사합니다. 대체 짠. 해봐라.
지금 내가 말하는 건 최근 근황이야, 최근 근황. 최근 근황.
음.
내가 내가 볼 때는 원래는 오가는 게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젊은 사람들은 눈에 띄니까. 눈 한번 냈다고 처음에 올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때문에. 그래서 내려가야지. 그것도 중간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 전부터 안 일을 안 한 거잖아. 근데 미리
참.
이게 마지막 날이죠. 이혼이가 구월 한 달 전인 것 같은데. 기한이. 생일 전날, 그 생일하고 한 달 지나고 전날인가 당일날까지라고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만 천 원어치.
처음으로 해가지고 몰랐어.
만 원어치.
나와야 소주 한잔 먹자.
요.
가보자고.
돼야 돼, 이거 진짜.
어, 나도. <laughs> 되면 뭐 하실 건데요?
네. 되면요? 회사를 좀 더 편안하게 다니죠.
아, 그렇지. 남들 모르는 돈이 있고.
자동 만 천 원어치요. 왠지 천 원을 깔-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안 하면은 복이 달아날 것 같은 느낌.
그게 뭐야?
뭔 느낌인지 알아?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네.
네, 오천 원 두 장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칼국수랑 만두 먹으러.
좋았어. 여긴 것 같은데 이랬는데 계속.
가메꿀.
아니면 어떡할까?
아니, 만두 먹고 싶으면 포장하고.
그치. 만두는 먹어야 되니까.
먹고 싶어? 근데 온 김에 먹는 게 낫지 않아?
그치, 먹어야지. 다섯 개를 그냥 우리 둘이 나눠 먹을까?
그럼요. 아, 그것도 나쁘지 않다.
그럼 길, 길만두 하면 되잖아.
길에 길만 하자. 응. 저희 만두 다섯 개 주세요.
뭘로 드릴까요?
어, 반반 가능할까요?
뭘로 세 개 드릴까요?
뭘로 제가 할래?
고기 세 개 주세요. 넌 맵찔이니까.
뭔데? 아니, 나 현금 있어.
아, 그래?
계세요?
이거 좀 들고 있어봐.
어.
반반이요? 예. 빵은 지금 품절됐어요. 예.
아쉽다. 조그마다 했죠.
하지만 그래도 맛있는 게 많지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계속 찍어?
김에 먹어야 됩니다. 뭐, 고기, 고기, 고기 집어. 오, 뜨겁다.
뜨거?
짠. 길만, 길만 먹자.
존나 맛있다.
음, good. 음,
음. 되게 고기 호빵 맛도 살짝 나. 고기 찐빵.
음, 맛있어. 그치.
얼굴 안 나오는 거 알 거야?
어. 아니, 내가 이거를 대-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추억용이야.
응. 음.
그 왜 저번에 도쿄 왔을 때 내가 보여줬었잖아. 동영상 편집해가지고 하루치. 그거를 저번 주인가? 어쩌다 다시 봤거든?
응. 재밌지?
재밌어.
나도 그래서 너네랑 갔다 온 거 한 건데.
<laughs> 어, 너무, 너무 추억이 새록새록이야.
맞아. 나도 그래가지고 여행 갔다 올 때 그런 거 꼭 찍으려고 해.
음, 아, 확실히 남기는 것이 좋겠다. 음, 맛있다.
알지?
우린 배강선대.
몇 번을 찍었다고?
어? 영상 시끌벅적 따세요.
잘한다. 나 조금만 줘. 됐어. 나 그거 줘 그냥. 아니 이게 내 거야? 짠할까? 짠. 뭐야, 개 맛있어. <laughs> 야, 엄청 맛있어.
미쳤다.
순댓국. 오랜만에 먹어. <laughs> 오. 삼 차. 이걸 하러 왔다고 우리가. 이걸 안 하고 계속 딴 걸 하다가
언제 샀는지?
어제 쿠팡으로 시켰어. 그저껜가? 아니 내가 아니야.
야, 공금에서 빼.
교보문고 아니 나 이걸 모으는 걸 좋아하거든. 내가 갔다 왔던 그 그러니까 책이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어, 발리스윙 너 이런 거 하고 싶니?
이게 뭐야?
아니, 발리스윙 비스무리한 거 있잖아. 이렇게 막, 막 드레스 샤랄라한 거 입고 너 이런 거 좋아해?
어, 아니?
나도 안 좋아해. 뒤에서 밀어주면 인생샷 건지는 거 있잖아.
어, 나는 그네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차라리 번지점프를 스카이다이빙이나 어, 그네는 싫어.
어, 너? 나도 그런 거 좋아. 맛있겠다.
꼭 먹어야 할 것 적어놔.
응.
우선 먹을 것.
먹는 거는 난 다 좋아.
팟타이, 쏨땀, 뭐 있냐 또? 망고밥?
망고밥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어.
음, 찰밥이니까 이게 또 색다를 수도 있다. 우리는 다 이제 주대 있게 먹어보고 판단하자고.
응, 좋아.
그리고 코코넛 파이인가 뭐 있는데? 되게 유명한 거?
다 먹어.
코코넛 어쩌고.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응.
너 그거 한타, 그거 내가 얘기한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뭐죠?
그 클래스, 원데이 클래스.
아, 쿠킹 클래스?
응, 한번 해보고 싶어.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야.
이게 근데 시장을 같이 가는 게 있고, 시장을, 어어, 안 가는 게 있더라.
응, 응. 재료를 마련해주는 게 있고, 어, 안 가는 게 좋아.
음,
<laughs> 너 가고 싶어? <laughs> 가도 모르잖아.
안 가는 걸로. 솔직히,
너가 선데이 마켓 얘기했었지?
응, 근데 거긴 뭐, 응.
못 가는 거고.
아니, 거기 말고 또 딴 데 있던데? 로띠 먹어야 돼.
먹어야지.
로띠 먹어야지. 안 먹으면 안 돼.
아, 이거다. 코코넛 크림파이 이거.
음,
반피엠수. 얘, 얘, 얘.
먹어, 먹어, 먹어.
얘 엄청 유명하다 그랬어. 이거 은이 유명하고
음니?
은, 은.
아, 응.
운이가 아니고 <laughs> 은이요. 난 그릇 같은 게 사고 싶은데 뭐지? 얘 요즘 포케를 엄청 해먹거든?
음,
포케에 담을 만한 그릇이 없어. 근데 남대문 온 김에 그릇 좀 볼까 했는데 그럴 시간은 없었고.
이름, 음,
블루누들 여기 되게 많이 가고.
이름이 벌써 맛있다.
응, 블루누들
일단은 그 유적, 유적 이런 거 하나 보고.
유적 보고
게이 치앙마이 게이트 이런 거 보야 되는 거 아니야?
와프라싱 이런 거 보고 성 이거 이거 여기다.
음,
이 주변이 그거도 시내더라고.
음. 쇼핑하고, 먹고, 마사지하고.
음.
발이, 발길이 이끄는 대로 다녀?
어,
<laughs> 맛있는 데만 몇 군데 정해놓고. <laughs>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긴 해. 음, 음, 어디 어디.
이런 것만 정해야 되지. 첫째 날은 여기, 첫째 날은, 둘째 날은 올드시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짚라인도 좋아.
어, 어, 그래. 근데 굳이?
응. 동작구청 미끄럼틀 타러 와. <laughs> 진짜 재밌더라.
아, 타고 싶어 그거.
야시장은 봐야지.
그래.
야시장은 봐야 되고.
시장 한번 가고 야시장 한번 가고.
응.
아, 대학교 근처에 야시장 있더라.
그러네.
응.
매일 야시장이 열리고 카페들이 많아 감성 여행지래.
오, good.
로열 프로젝트에서 유기농 기념품 구입하기.
오, 좋아.
응. 유기농 기념품 로열 프로젝트.
현대미술관 있어? 어, 미술관 한번 가도 돼?
응, 이때. 응, 응.
마이애미 현대미술관.
그럼 가도 되지.
저는 여행 갈 때마다 미술관이나 박물관은 꼭.
아, 그게 가는 이유가 있더만. 굿즈 때문에 가는 거더만.
아, 그것도 있고, 아, 거기서만 볼 수 있는 작품이 있잖아?
어, 어. 나는 근데 그런 거는 별로 안 와닿는데 굿즈는 좀 와닿더라. 그래, 굿즈는 좀 갈 만한 이유가 된다, 이렇게.
응, 그지.
요가 어떻게 아침에 상쾌하게 요가 한번 할까?
요가? 오, 나쁘지 않아.
그치.
개초보로 해야겠네.
어, 그래.
이거 해? 대, 다 넣어?
안다. 여의도 세배 면적이 이르는 태국 최초의 식물원이라는데?
우와. 아까 식물원? 아, 식물원 가자.
어, 가자, 가자.
음, 자연도 봐줘야지. 이런 거 좋아.
예술인 마을이 있대.
반칸 같. 응?
음, 오, 이런 것, 야, 이거 너 스타일이야.
어디? 오, 오, 뭐야?
티씨지, 티씨디씨 치앙마이. 방콕과 치앙마이에서 만날 수 있는 디자인 센터.
오, 좋은데.
일 층에서는 다양한 전시가 열리고 이 층에는 구천 권이 넘는 디자인 서적.
어, 좋아. 오, 야, 치앙마이도 난 찾았지.
음, 미안해.
커피 하루에 두 잔씩 먹어.
많이 먹자.
너무 신난다.
아, 근데 이쁜 카페가 많아서 두 잔도 모자랄 것 같아.
음, 나도.
나는 커- 카페가 제일 기대돼. 그치? 이거 뭐 봤을 때 그냥 예쁘면 사는 거지 뭐.
응, 맞아.
근데 또 이게 또 샀는데 또 더 싼 거 만나면 좀 짜증날 수 있는.
음, 아니야, 그래도.
응. 난 근데 그런 걸 많이 연연하진 않아.
응, 나도. 그냥 오늘도 선글라스를 그냥 샀듯이.
삼만 원 주고.
어, 삼만 원 차이로 샀듯이 보여줘야지. 선글 샀다고.
인위적이 초인위적.
어.
나는 개인적으로 물론 여기도 볼 게 많겠지만 쇼핑센터 이런 데는 좀 짧게 들르고 싶어.
응, 응.
너 막 오래 들르고 싶니? <laughs>
나는 마트랑 <laughs> 시장을 마트 기본 두 시간.
아, 그래, 그래. 오래 들르자. <laughs> 오래 들러. 알겠어. 아, 마트는 인정. 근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응, 응, 아니야. 조금만.
아, 안 와. 안 와. 아우, 지저분해.